안녕하세요, 아칸입니다. 오늘은 동생과 TNT 오래남기 컨텐츠를 해볼 겁니다.
TNT 챌린지 이겁니다.
규칙은 아까 읽었고요. 최대 4명까지입니다. 자,
저희는 2명까지 했죠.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님도 라이터. 자, 오세요.
저 라이터 했어요.
자, 갑니다, 이제.
저 저기 해둘게요. 여기. 자, 했습니다.
오케이. 자, 시작합니다. 3, 2, 1, GO!
밑에도 있지?
밑에? 몰라. 자, 채워, 채워, 채워. 오래 살아남기 컨텐츠입니다.
막해.
너 터지는 거 아니야. 터지는 거 아니다. 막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전략적으로 해야 돼.
여기 오면 죽으라고. 이렇게. 여기 오면 죽고.
어, 살았다!
아!
안 돼! 자, 3판 2선으로 합니다. 3판 2선. 자, 처음 판 제가 졌고요. 자, 이 상태로 경기 그대로 계속합니다.
네. 시작.
자. 뭐야, 미쳤어. 자, 마지막 경기!
아, 망했다. 야, 너무 빨리 되는 거 아니야?
아.
어?
어?
또 너무 빨리 되는 거 아니야?
응.
방금 맞지?
아, 떨어졌다. 어.
이번에 둘 다 잘해야 돼.
응. 날개 쓰면 안 돼.
야, 너무 빨리 돼서 하면 그거 더 많이 파는.
응.
어?
어.
너무
오늘은 엄청 짧을 수도 있습니다. 자, 스타트! 오늘 엄청 짧을 수도 있어요.
안 죽어야 돼요.
엄청 짧으면 편집해서 다른 동영상도 올릴 겁니다. 안 될 수도 있고. 오, 살았어, 헐. 오!
디그다!
디그다라니. 오, 나 TNT 부셔버리고 있어.
야, 너무
이야, 이겼습니다!
야, 동상이 너무 짧아서 다시 하자.
난 5번 이긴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저 한 번인가.
자, 누가 전화 와서 죄송합니다. 아래. 누구 전화 왔어요.
또 한 판 하죠.
네, 다섯 판 이긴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누구 전화 왔어.
형하고 둘이 아니, 일곱 판 하자. 일곱 판 이긴 사람. 어?
응. 자, 시작. 아니야, 다섯 판 이긴 사람이 이기는 거야. 일곱 판 너무 길잖아. 자, 일단 내가 세 번 이겼다.
일곱 판?
다섯 판. 오!
어, 다행이다.
때려가지고 살았어.
지금다! 라이라!
자, 3대 2입니다. 자, 시작!
들어와!
와, 저걸. 안 돼!
예!
3대 3. 자,
마지막 판.
마지막 판 아니야. 두 판 남았어. 자, 고고!
고고고고고고고고.
어, 깨졌다.
같이, 같이 가죠.
쩐다.
4라운드는 다시 이제 갑니다. 네?
야, 빨리 해. 그냥. 자, 다시.
아, 뭐야?
미안. 날개에서 와.
나 피 없어.
날아, 빨리.
형한테 TP.
아, 맞다. 야, <laughs> 뭐야, 이거.
나 어차피 여기가 또 다시, 네.
응. 난 여기.
4라운드 다시. 네.
아! 잠깐만, 이거 아니야.
어.
장난으로 쓴 거, 이거 아니야. 아직 시작 안 했어. 시작하면 이거야.
준비!
레디 스타트.
이거 막 하면 빨리 터져. 그거 깨져.
아, 그래.
나한테 오지 마.
와.
안 돼, 안 돼, 어! 어, 아니야! 망했다.
아, 안 돼! 예! 이겼다! 자, 제가 이겼습니다. 자, 마지막 판. 마지막 판 가겠습니다.
아하! 망했다, 졌다.
어디죠?
동영상 한 개 더 찍을까?
아, 지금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분량은. 스타트!
잠깐만. 나 도전 시작하자.
시작! 오! 많이 이겼다!
야, 완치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아, 이거 한 판만 더 하면 안 돼? 이거 안 돼. 제발.
알았어. 6번 이기면 이긴 걸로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분량이 짧을 수 있었는데 굉장히 길어졌어. 오!
아, 잠깐만!
아하, 이겼습니다.
아니야! 야, 이거 아니야!
자, 마지막!
아야!
자, 마지막 판이 될 수도 있고, 한 번 더 할 수도 있습니다.
한 번 더.
자, 마지막 판이 될 수도 있고, 한 번 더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한 번 더. 한 번 더.
그니까, 마지막 판이 될 수도 있고, 한 번 더 할 수도 있습니다.
한 번 더 하자.
그러니까, 마지막이 될 수도 있고.
야, 잠깐만, 이건 아니야!
알아, 나도 알아. 그것도 못하냐? 이거 아님.
응.
시작 안 했기 때문에.
알아. 야, 여기 뚫려있어!
자, 갑니다, 이제.
응. 네, 시작.
네.
왜? 이겼다.
마지막 판 가겠습니다.
아, 내가 졌어, 어차피.
자, 마지막 판.
야, 어차피 내가 졌어. 어?
아, 일단 그냥 해. 자,
형아, 이것만 이기면 그냥 우승하는 걸로 하자. 아, 잠깐만, 이건 아니야.
어차피 마지막 판입니다. 어차피 마지막 판입니다.
마지막 판에 이기면 내가, 왜?
라이터가 없어.
가보세요.
자, 빨리 시작!
아, 잠깐만.
시작이야. 죽으면 끝나, 이제. 마지막 막판이야. 막판. 막판. 오!
뭐야? 뭐야?
아칸이 아칸에게 폭발됐지.
<laughs>
자, 자살했기 때문에 아닙니다.
맞아.
알겠죠? 자, 다시 고!
그건 맞아. 오,
충분히 분량이 많이 늘었네요.
이거 어떡해? 이거 어려워.
아, 잘못 눌렀다.
아, 뭐야! 이거 아니야?
자, 자살이기 때문에. 아니죠. 이거 맞죠? 맞죠?
아니야?
자, 제가 이겼습니다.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한 번, 한 번, 한 번, 딱 한 번만 시작. 쓱쓱. 오, 내가 때려서 살았어. 너. 이겼다! 이겼다! 제가 이겼습니다. 예.
아니야!
아, 소리 지르지 마! 방송 중에 뭐 하는 짓이야? 어, 알았어. 딱 한 판.
한 판 더. 딱 한 판 이기면 내가 승리하는 거야. 어?
네, 이거 이기면 동생이 승리하는 걸로 그냥 넘어갈게요.
내 이름이 테이라고.
시작!
나 거기 가야 돼, 뭐해?
응?
나 BJ 초보네.
아, 알았으니까 시작!
야, 지금 아니야!
아, 맞습니다.
아니야, 자기한테 죽은 거야!
알았어. 딱 한 번이다. 이제 안 봐줘.
이러고 봐주면 일단 내가
너무 분량 늘리면 안 돼.
어때야 돼?
길 없애고 있어. 아, 없어. 나 일부러 죽은 거다.
자, 이제 시작!
고! 고!
길을 막아야 돼. 와. 얼굴을 돌렸고.
아, 졌다.
야, 너무 무서워!
테니입니다. 아, 진짜. 아, 진짜. 제가 졌습니다. 자, 끝!
오프닝!